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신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으로 로버트 오브라이언 인질 문제 담당 특사를 지명했습니다. 오브라이언 신임 보좌관이 북한 문제에서 전임자와 다른 입장을 취할 것이지만 이 역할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전직 관리들은 전망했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임 국가안보보좌관으로 지명된 로버트 오브라이언 특사는 십팔 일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기자들 앞에서 포부를 밝혔습니다.
Uh, we've got a number of challenges, but there's a great team in place with Secretary Pompeo and uh, Secretary Esper, Secretary Mnuchin, and others. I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them and. Uh,
지난 십 일 볼튼 전 보좌관 경질 이후 팔 일 만에 인선입니다. 작년 오월부터 국무부 인질 문제 담당 특사로 활동해온 오브라이언 특사는 이천오 년 유엔 총회 미국 대표로서 당시 유엔 대사였던 볼튼 전 보좌관과 함께 일하기도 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등 주로 중동 문제를 다뤄와 대북 경력은 많지 않다는 게 대체적인 평가입니다. 전직 관료들은 그가 볼튼 전 보좌관과는 다른 대북 접근 방식을 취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O'Brien doesn't have strong views on countries like North Korea, mm-hmm. unlike the person he's replacing, John Bolton. So I think he might be more flexible mm-hmm. about pursuing uh, a diplomatic approach with North Korea, which seems to be President Trump's desire.
이천십이 년 미 대선 공화당 경선에서 미트롬니 캠프에서 오브라이언 특사와 함께 일했던 미치 앨리스 전 국무부 정책기획실장은 북한 문제에서 새 보좌관의 역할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I think that the way the administration has organized itself is that Secretary Pompeo mm-hmm. and Steve Biegun uh, will continue to take the lead on North Korea, with the president obviously being involved as he sees fit. So I don't imagine that Mister O'Brien will be playing a lead role here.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는 오브라이언 특사는 폼페이오 장관이 추천한 인물인 만큼 국무부의 협조적인 태도를 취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볼튼 전 보좌관의 경질 이유가 강한 의견 불일치 때문이었다고 말했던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보좌관이 자신과 잘 맞으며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데이비드 스틸웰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는 북한이 계속 핵무기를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북한이 비핵화 약속을 입증할 때까지 제재를 완화해서는 안 된다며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라는 목표도 재확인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데이비드 스틸웰 국무부 동아태 담당 차관보가 십팔 일 상원 외교위 청문회에 출석해 북한을 비롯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전략을 설명했습니다.
In accordance with the Hong Kong Policy Act, has sufficient autonomy uh, to continue.
스틸웰 차관보는 이 자리에서 북한의 핵무기 생산 현황에 관한 질문도 받았습니다.
Could you give us an indication right now of what you believe North Korea's nuclear production is?
Senator, I can't, I can't, I can get that.
Are they still, they're still producing nuclear weapons?
I assume they are, yes.
Do we know how many nuclear productions, nuclear weapons?
I will definitely get that to you in a, a separate, uh, another setting.
스티렐 차관보는 북한이 비핵화 약속을 행동으로 보여줄 때까지 제재를 완화해선 안 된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Policy is still for full uh, verified denuclearization. Absolutely.
이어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즉 에프에프브이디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비핵화, 씨브이아이디와 같은 것이냐는 질문에 스티렐 차관보는 그렇다고 확인했습니다. 스티렐 차관보는 미국은 북한과의 실무 협상 재개에 준비돼 있다는 입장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같은 날 하원 외교위 아태소위 청문회에도 출석한 스티렐 차관보는 서면 답변에서 미국은 여전히 싱가포르 일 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설정된 목표들에 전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한 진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실무 협상을 시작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일 갈등 해소를 위한 미국의 역할에 대해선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여러 활동이 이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I will tell you that we will continue working and uh, encouraging them both to look for positive uh, solutions to this current issue.
스티렐 차관보는 북한의 비핵화는 여전히 트럼프 행정부의 최우선 외교 과제이고 미국은 미한일 삼 국 안보 협력 증진을 위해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에서 자행되는 조직적인 인권 유린의 핵심에는 노동당 조직 지도부가 있다는 전문가 분석이 나왔습니다. 조직 지도부가 유일 영도 체계와 유일 사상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주민들의 인권을 억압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현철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 로버트 콜린스 선임고문은 십팔 일 미국 기업연구소 에이아이에서 열린 토론회에서 북한을 실질적으로 통치하는 것은 당 조직 지도부라고 말했습니다.
O G D controls everything. The government doesn't control anything. They are the lapdogs of the O G D. The lapdogs of the party. The O G D is the party center.
이날 북한 조직지도부 북한 인권거부의 통제탑이란 제목의 보고서를 발표한 콜린스 고문은 조직 지도부가 북한 주민들의 생각뿐 아니라 거주지와 직업, 기회 등 모든 것을 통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조직 지도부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유일 영도 체계와 유일 사상 체계를 확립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과정에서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조직적으로 억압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control objective is not only serving the supreme leader's security and the regime security, it is about denying human rights ultimately.
콜린스 고문은 조직 지도부가 주민들에 대한 감시와 유일사상 십 대 원칙, 생활총화의 자아비판 등을 통해 주민들의 인권을 없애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직 지도부에 소속된 개인들이 북한에서 자행된 반인도 범죄에 책임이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북한인권위원회 그레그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북한 정권의 통치 수법의 핵심에 인권 유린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Pyongyang is the capital of the Kim family regime's power, and the Organization and Guidance Department, the O G D, is North Korea's citadel of political terror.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북한의 인권 유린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조직 지도부의 인권 거부를 이해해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이현철입니다.
북한 인권단체 나우의 지성호 대표와 동생 지철호 씨가 십칠 일 백악관을 방문해 일부 관리들과 한 시간가량 면담했습니다. 지성호 대표는 십팔 일 브이오에이에 이같이 밝히며 면담에서 중국에서 인신매매로 고통받는 탈북민들의 상황을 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 인권 문제에 있어 지속적인 노력을 할 의지가 보인다며 이런 관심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지난 십사 일에는 북한에 억류됐다 혼수 상태로 풀려난 뒤 숨진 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의 부모를 백악관에 초청해 저녁 만찬을 했다고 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주한미군 사령부는 한국 정부가 조기 반환을 요청한 네 개 기지를 포함한 열다섯 개 주한미군 기지를 조속히 한국 측으로 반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한미군은 십팔 일 보도자료를 통해 이같이 밝히며 한국 정부가 가능한 한 조기에 반환하길 특별히 요청한 네 개의 기지, 즉 세아사격장과 캠프 이글, 캠프롱, 캠프 마켓을 포함한 열다섯 개 기지는 이미 비워져 폐쇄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서울 용산기지의 두 구역은 이미 비워져 폐쇄돼 반환이 가능하고 다른 세 개의 구역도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반환이 가능하다면서 따라서 현재는 모두 다섯 개의 구역에 대한 반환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한미군 사령부는 한미동맹의 증거로서 이천이 년 연합토지관리계획과 이천사 년 용산기지 이전계획, 또 한미행정협정에 따라 가능한 한 조속히 기지들을 반환할 것을 약속한 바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이 북한의 사이버 공격에 대비한 대규모 연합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타이완 주재 미 대사관 역할을 하는 미국 제타이완협회 윌리엄 브렌트 크리스텐슨 대표는 십칠 일 타이완에서 열린 사이버 보안 관련 강연에서 북한의 사이버 위협과 금융 해킹 범죄에 대비한 사이버 공격과 방어 훈련을 오는 십일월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은 타이완이 잠재적인 사이버 위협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미 국토안보부의 자동 지표 공유 시스템 에이아이에스에 타이완을 포함시키는 방안도 함께 검토하고 있다고 타이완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북한의 사이버 위협에 대응한 첫 연합훈련으로 미국과 타이완 등이 주축이 돼 열다섯 개국이 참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 수사당국이 불법 조업 단속을 벌이던 러시아 국경 수비대원들을 공격한 북한 선원들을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연방수사위원회에 따르면 러시아 국경수비대는 지난 십칠 일 일본해, 동해의 러시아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북한 국기를 달고 불법 조업하는 어선 두 척과 소형 보트 열한 척을 적발하고 북한 선원 백육십일 명을 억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비대원 네 명이 부상을 입은 가운데 러시아 당국이 나포한 북한 선원들을 나후카항으로 이송해 조사에 나섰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모스크바 주재 북한 대사관의 진정협 대사 대리를 불러 강한 항의 의사를 전달하고 재발 방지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